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산파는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을 왕성케 하신지라. 말씀에 흔들리는 자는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는다. 말씀에 흔들리지 않는 자는 세상에서 흔들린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은 세상으로부터 어려움이 와도 흔들리지 않지만 말씀에 반응하지 않는 자는 세상의 고난 앞에 흔들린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에 반응하는 특출난 영성을 가진 믿음의 큰 사람들의 이야기도 있지만 하나님의 경륜 속에는 성경에 나오는 인물보다는 지푸라기와 같이 작고 연약한 인생, 이름 없이 지나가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인간의 지혜는 다소 안정된 생활을 할 수가 있지만 우리 삶의 모든 두려움에서 보호하여 주지는 않습니다. 인간의 지혜는 아무리 뛰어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인간의 연약함을 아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의 두려움을 이기도록 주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고 이를 믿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해야 합니까? 성경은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죄를 지어 나무 뒤에 숨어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도, 가인이 아우 아벨을 죽여 두려움에 떨었을 때에도 생명의 표를 주셔서 용서하시고 구원하심의 때를 기다리게 하신 것입니다. 갈대아 상자에 하루 이상 아이를 담아두었다면 뜨거운 사막의 햇볕 속에 생명을 보장할 수 없을 것이고 물이 새거나 하면 아이는 수장되어 바로 공주의 품에 안길 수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바로 공주의 마음을 감동해 주지 않았으면 양자로 입적되지도 않았을 뿐더러 모세의 친모를 유모로 받아들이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본문 이십일 절에 히브리 산파는 인생의 가장 두려운 때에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고백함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위대한 여정의 시발점이 되었던 것입니다. 신앙의 이야기는 하늘의 이야기, 영적 이야기지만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닌 우리 삶의 이야기가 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아름다운 스토리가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파고 속에서 산파와 같이 하나님을 경외함과 말씀에 순종하는 나의 고백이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구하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깨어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모든 두려움을 이기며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이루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넘치게 하소서. 세상의 소리를 분별하고 내 삶을 인도하시며 함께 하시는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